자루들로 안내 시작을 하겠습니다. 자, 주변의 풍광들이 산들과 함께 너무너무 이쁜데요. 오늘 매물은 바로 여기입니다. 자, 확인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 매물 뒤편에서 한번 볼게요. 약간은 언덕 위에 있으니까요. 전망도 좋고 아주 좋습니다. 오늘 매물 여기고요. 이렇게 되겠습니다. 자, 이쪽 방향 보시면 이쪽에 동향이고요. 이쪽이 남향입니다. 그러니까 하루 종일 햇살은 들어온다고 그냥 이해해 주시면 되겠고요. 앞쪽에는, 아래쪽에는 자그마한 농촌 마을이 있습니다. 자, 좀 더 가까이에서 볼까요? 자, 오늘 매물 본체 여기 있고요. 차량은 요렇게 해서 올라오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정원도 아주 이쁩니다. 그리고 여기도 지금 토목 아주 튼튼하게 돼 있는 거 보실 수 있는데요. 자, 다음 컷으로 해서 조금 더 위로 올라가 보겠습니다. 위에서 보시면 네, 이렇게 돼 있죠. 자, 주차는 이쪽에다가 주차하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은 자그마한 연못도 있고요. 텃밭 공간 여기 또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도 뭐 텃밭 공간으로 좀 꾸미셔도 좋겠다고 보여지긴 하는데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 데크도 보세요. 앞쪽에 아주 깔끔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이 현관이에요. 현관. 네. 이쪽이 현관이죠. 네, 죄송합니다. 이쪽이 현관입니다. 자, 그러면 다음 컷 보겠습니다. 옆으로 돌아간 거예요. 자, 옆에 보시면 태양광이 또 설치되어 있습니다. 절전에 아주 도움이 되겠고요. 자, 이쪽이 제가 아주 좋아했던 현장에서 보여드립니다만 전망도 너무 좋고요. 앞에 우리 매물은 아닙니다만 이 소나무가요, 우리 집에 그 운치를 한층 더 해주고 있습니다. 자, 다음 컷 반대편입니다. 뒤편 공간 보실 수 있습니다. 이쪽 공간 다시 한번 잘 활용해 보시고요. 연못은 이쪽에 있습니다. 자, 차는 이쪽에다 파킹하시고 이쪽으로 쭉 올라오시면 되겠고요. 자, 그러면 상공에서 본 경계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경계 보시면요, 요렇게 가겠습니다. 이렇게 쭉 갑니다. 이렇게 가고요. 이렇게 와서 도로까지 포함하는 거죠. 이렇게 쭉 갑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이렇게 갑니다. 이렇게, 네, 이렇게 되겠습니다. 말씀드렸다시피 이쪽이 동향이고요. 이쪽이 남향입니다만 뭐 하루 종일 햇살 들어오니까요.
자, 오늘 매물의 현장입니다. 오늘 매물 이미 한국 영상 그리고 전체적인 현황들 다 체크를 해드렸는데요. 바로 여기 바로 앞에 있습니다. 자, 올라오는 도로나 이런 것들 다 잘 돼 있고요. 자, 그리고 여기가 입구 쪽입니다. 입구 쪽인데 석축이 또 튼튼하게 해서 토목 작업도 완벽하게 돼 있고요. 자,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자갈로 해서 들어가는 쪽은 해놨고요. 왼쪽 경계 쪽으로 해서는 주목하고 이런 것들 쭉 있고요. 회양목도 있고 다양한 꽃들이 많습니다. 지금 자, 이렇게 돌아올 수 있습니다. 바로 앞에는 소나무가 한 6, 7그루가 또 우리 집 앞을 이렇게 운치 있게 만들어주고 있고요. 자, 오른쪽입니다. 오른쪽이 이제 오늘 우리 매물이 되겠습니다. 아, 요렇게 소나무부터 해서 다양한 꽃들과 나무들이 많습니다. 대풍아! 대풍아! 우리 대풍이가 밥값을 하고 있습니다. 자, 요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멀리, 아주 멀리에는 철탑이 있습니다만 뭐 전혀 영향 주지 않을 거리니까 또 그것도 참고하시고요. 자, 그리고 앞 마당 쪽은 포장이 아니라 잔디마당으로 쭉 돼 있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는 또 주차장으로 이용을 합니다. 여기, 예, 보시죠. 아, 멋지지 않습니까? 예, 쭉 앞으로 해서 전망이 착 펼쳐지는데 이 소나무하고 사이에서 나오는 소리가, 바람 소리가 아주 듣기가 좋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바로 앞에 여기 민들레가 막 피어 있는데요. 여기 민들레 핀 곳은 우리 매물은 아닙니다. 거의 맹지니까요. 혹시 나중에 우리 매물 매수하실 때 이것도 한번 추가적으로 매수하시면 텃밭으로도 가능해 보입니다. 자, 우리 집을 지키고 있는 대풍이하고 행운이가 있는데 소리가 조금 들어오더라도 좀 양해를 부탁드릴게요. 우리 대풍이가 보기만 이래서 그렇지 겁이 많아요. 네. 자, 여기는 여기가 또 좋더라고요. 네. 쉼터 공간이라고 보면 되는데 여름엔 아주 시원해질 듯 합니다. 자, 그리고 이쪽으로 또 조금 가봅니다. 자, 여기 보시면 여기가 제가 개인적으로 마음에 들었던 곳입니다. 여기다가 진짜 시원한 테이블 같은 경우 좀 갖다 놓고 있으면 정말 멀리까지, 아주 멀리까지 전망이 다 나옵니다. 자, 요렇게 편안하게 멀리까지 보실 수 있는 장소가 쉽지 않죠. 네. 자, 그리고 바로 앞에는 태양광이 있습니다. 네. 절전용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자, 그 다음 옆으로 갑니다. 자, 대풍아. 자, 우리 대풍이 맛있는 거 줄까요? 자, 우리 대풍이 맛있는 거. 자, 대풍이 여기 있어요. 자, 여기, 어이구. 가까이 잘 안 옵니다. <laughs> 자, 그리고 여기는 이제 꽃이 화단으로 조성이 되어 있고요. 네, 화단 보시면 깔끔하죠? 화려하진 않습니다. 깔끔하게 되어 있고. 자, 우리 행운이가 있어요. 행운이 안녕. 네, 우리 행운이는 아주 착합니다. <laughs> 깨끗. <laughs> 네, 사람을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우리 행운이, 행운아, 행운아, 행운아. 기다려. 자, 여기 우리 행운이가 있던 자리, 이쪽은 뒤편은 텃밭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텃밭. 자, 그리고 여기가 일단 경계인데요. 마지막 선입니다. 오, 행운아. <laughs> 행운이가 막 옷을 헤집네요. 자, 여기가 이제 석축이 쌓여있는 곳 옆으로 해서 쭉 이어지게 됩니다. 자, 계속 가볼게요. 행운아, 안 돼. 가만히 있어. 아이고. 자, 그 다음 여기가 사실 이제 조금 꾸미시면 더 좋을 듯 해요. 이쪽은 텃밭으로 가꾸셔도 될 듯 해 보입니다. 충분히 또 괜찮을 듯 해 보이고요. 자, 그리고 이쪽으로 작은 연못을 만들어 놓으셨더라고요. 조그만 분수도 있고. 자, 이 물은 오늘 참 우리 오늘 매물은요, 수도가 마을 상수도를 사용합니다. 그리고 광역 상수도도 바로 앞에까지 들어와 있는데 연결을 아직 하지는 않은 상태입니다. 자, 올라가 볼게요. 여기 야간에 보면 아주 이쁠 듯 합니다. 조명등이 딱 있으니까. 자, 여기 제가 한번 앉아 보겠습니다. 이렇게. 자, 어떠십니까? 괜찮죠? <laughs> 네.
운치가 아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가요, 봄부터 가을까지는 꽃들이 화려한 그런 곳이 되겠습니다. 아, 꽃은 뭘까요? 너무 이쁘네요. 자, 그 다음 갑니다. 또 이쪽에도 보시죠. 꽃들과 조명이 화려하죠. 네. 네. 그리고 이쪽 뒤편 쪽은 장작이 있습니다. 안쪽에 우리 벽난로가 있기 때문에 그거 이용을 하기 위해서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앞쪽 화단들도 이쁘게 또 되어 있고요. 자, 여기가 이제 그 들어오는 디딤석이 현무암으로 되어 있고, 이쪽엔 또 연자방화도 있고 그렇습니다. 옆으로 일단 쭉 돌아가 볼게요. 여기 야외 수도가 있는데요. 자, 지금 야외 수도 말씀드렸습니다만 이제 마을 상수도 이용을 합니다. 그리고 여기가 이제 그 호수를 연결해 놓은 곳인데요. 중간중간에 잔디마당에 보면 이게 한 3개 정도가 있습니다. 그래서 잔디 쪽에 물 주기도 아주 편하게 되어 있고요. 자, 여기 배수 문제도 해결이 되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가마솥 있고요. 여기가 이제 마지막 옆쪽입니다. 마지막 옆쪽인데 여기 뒤편도 보시고요. 자, 여기는 이제 그 효소를 키우신다고 이렇게 저기 발효한다고 이렇게 해 놓으셨더라고요. 자, 이거는 뭐 원하시면 철거 다 해드릴 거예요. 그리고 오늘 우리 매물의 난방은 LPG 가스보일러, 프로판 가스입니다. 자, 옆면을 벽체를 보고 계신데요. 벽체는 위에는 이제 스타코 작업이 되어 있고 밑에는 벽돌로 외관을 둘러놨습니다. 자, 여기가 올라오면 보시게 될 데크 쪽입니다. 데크도요, 앞쪽으로 상당히 많이 빼놨습니다. 그래서 훨씬 더 넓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깔끔합니다. 네, 그리고 이쪽 포치 부분이 하나 또 있습니다. 현관 바로 옆쪽에 포치 부분을 보시면 테이블이 또 나와 있고요. 또 아주 귀한 이 제비집이 있습니다. 어릴 때는 저희들 뭐 시골 가면 다 있었습니다만 제비집을 본 지가 꽤 오래됐습니다. 저도 제비가 그만큼 편하게 이 집을 지었다는 얘기는 편안하다는 얘기예요. 예. 자, 그리고 이쪽은 또 위에 어닝이 있습니다. 네. 테이블, 이 데크 공간이 상당히 넓죠. 네. 관리 상태도 괜찮습니다. 오일스텐 작업만 조금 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렇게 보실 수 있습니다.
전체적인 관리 상태나 이런 것도 아주 좋고요. 면적들도 좋습니다. 자, 이렇게 다 보여드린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는 내부 들어가서 내부를 하나씩 꼼꼼하게 좀 체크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 기다려 주십시오. 자, 지금부터 내부를 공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현관 입구 쪽인데요. 먼저 보겠습니다. 왼쪽으로 신발장이 있습니다. 한센 브랜드의 신발장이고요. 화이트로 해서 깔끔합니다. 그리고 면적이 이 칸이 4칸이나 될 정도로 꽤 넓게 사용하실 수 있겠네요. 자, 오른쪽은 타일로 되어 있고요. 밑에 바닥도 타일입니다. 네, 안쪽으로 들어갑니다. 들어오시면 먼저 만날 수가 있는 것이 이게 삼연동 슬라이딩 도어가 있고요. 자, 여기가 현관입니다. 현관 쪽부터 왼쪽부터 위치부터 좀 볼게요. 왼쪽에 지금 방이 두 개가 있습니다. 방이 두 개가 있고 욕실이 하나 있고요. 그 다음 오른쪽으로 돌게 되면 거실과 주방 그리고 소파가 있는 쪽 뒤편이 안방이 되겠습니다. 총 방은 3개입니다. 욕실은 2개고요. 자, 오른쪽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실 쪽입니다. 한 바퀴 쭉 돌아볼까요? 네, 여기 거실이 아주 넓고 개방감이 좋습니다. 천천히 이렇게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거실부터 바로 특징 좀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거실은요, 이 층고가 한 6m 정도는 될 것 같습니다. 5m, 6m 이상은 될 것 같고요. 위에 천정 보시죠. 우물형 천정으로 해서 가장자리는 화려한 조명들로 간접 조명을 넣어놨고, 가운데 등이 화려합니다. 네, 꽤 높게 돼 있고요. 그 다음 왼쪽이나 이런 곳들은 소파월도 보시면 지금 소파가 작은 게 들어가 있는데 꽤나 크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구성을 하시면 되겠어요. 그리고 오른쪽이 벽난로와 TV가 있는 TV 월 쪽인데 여기도 면적이 꽤 넓죠. 그리고 벽난로가 별도로 있고요. 그 다음에 TV 월 쪽도 저 위에 상부까지 이게 지금 뭔지 볼까요? 네, 이게 타일이네요. 네, 타일로 해서 중간중간 포인트를 두고 해서 꽤 높이까지 깔끔하게 인테리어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창은요, 상부에도 있고 하부에도 있습니다. 자, 창은 2건 창호의 시스템 창호입니다. 2건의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어서 난방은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겠습니다. 지금 여기 다 3중창입니다. 3중창이에요. 시스템 창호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밑에 바닥은 강마루입니다. 고급 강마루로 되어 있고, 밝기 톤 자체가 화이트하고 약간은 그 베이지 컬러이기 때문에 집은 편안하면서도 또 널찍하게 보이고요. 좋습니다. 자, 그 다음 주방 쪽 갑니다. 주방도 면적이 꽤 넓습니다. 그 거실과 거의 일자형이 되네요. 자, 위에도 등은 무드등이 들어와 있고 간접 조명. 그 다음 여기 위에가 원래 식탁 자리인가 봐요. 이렇게 또 인테리어를 해놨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 주방 가구는 한샘입니다. 신발장도 한샘이었는데요. 일자 형태로, 가로 형태로 길게 되어 있고요. 인덕션 취사하고요. 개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창호가 그 시스템 창호라고 말씀드렸는데 좌우측 이렇게 해서 창호도 열기가 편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자, 식탁 자리가 가운데 6인용이 들어와 있는데 6인용보다 훨씬 큰 걸 넣으셔도 되겠어요. 자, 그 다음 이쪽으로 오시면, 자, 여기가 세탁실입니다. 다용도실 겸 세탁실, 보일러실 겸 겸하고 있는데, 여기 좀 짐이 좀 있습니다만 참고만 좀 하십시오. 여기 바깥쪽에 냉장고 자리가 하나 또 있어요. 그리고 수납을 더 하실 수 있도록 수납 공간들을 확보를 전체 해놨고요. 수납은 넉넉해 보입니다. 그리고 이쪽 뒤편으로 연결이 되도록 되어 있고요. 세탁기 다 들어와 있습니다. 짐은 보지 마시고요. 네, 공간 활용만, 공간 정도만 보시면 되겠습니다. 면적은 충분해 보입니다. 자, 그 다음 이쪽으로 보시면 안방 쪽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자, 안방입니다. 자, 안방은요, 붙박이장이 한 셈으로 해서 꽉 차 있습니다. 괜찮고요. 자, 그 다음 전망은 멀리까지 아래쪽에 있는 마을까지가 다 보입니다. 창호가 일단 좋네요. 자, 그리고 위에는 벽걸이 에어컨을 설치했던 흔적들이 보입니다. 배관도 다 연결되어 있고요. 그 다음 뭐 침대하고 들어와도 면적은 충분해 보입니다. 그 다음 앞쪽에 욕실이 있습니다. 욕실은 보시는 바와 같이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고요. 자, 그 다음 이렇게 샤워 부스가 있습니다. 샤워 부스가 있고 난방도 들어옵니다. 바닥에 이렇게 위에까지 보실 수 있고요. 전체적으로 이제 베이지 컬러가 옅은 이런 목문 그 브라운 계열로, 옅은 브라운 계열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자, 이쪽은 다 보여드렸죠? 자, 그러면 일단 앞쪽으로 또 가볼게요. 중간에 여기는 보드입니다. 보드판으로 되어 있고 방이 두 개가 있다고 말씀드렸는데 왼쪽부터 좀 볼까요? 자, 왼쪽에 방이 하나 있습니다. 자, 여기도 이쪽은 창이 양쪽으로 다 나와 있기 때문에 이쪽을 작은 침실로 사용을 하셔도 되겠습니다. 창호가 시원시원합니다, 진짜. 그리고 벽체는 실크 벽지로 되어 있고요. 포인트를 줘놨습니다. 자, 이렇게 바닥이나 뭐 이런 것들은 전체가 동일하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 다음 여기가 이제 또 다른 방입니다. 자, 이 방도요, 보시면 깔끔하죠. 네. 여기 침대 있고요. 이런 것들도 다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자, 예. 깔끔하게 되어 있으니까 채광도 아주 좋죠. 그죠? 예, 불을 지금 일부러 안 켜놨는데요. 불을 끄나 켜나 거의 별반 차이가 없습니다. 그만큼 채광이 좋다는 얘기고요. 자, 그 다음 여기가 마지막으로 욕실 하나 있는 거 보실 수 있습니다. 자, 여기도 관리 상태 괜찮고요. 난방장치 들어옵니다. 자, 구독, 좋아요 꼭꼭 눌러주시고 전국의 매물 촬영 무료 촬영입니다. 무료 촬영 많이 많이 접수해 주시고요. 다음번에 또 다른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발품부동산 TV였습니다. 감사합니다.